오늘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으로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 우리의 하나님의 아들됨을 고대한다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도 우리의 아들됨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며 도우십니다. 이게 이제 요 전단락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28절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하였습니다. 곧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성도의 생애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결실을 맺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문맥상으로는 이제 기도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리고 문맥상으로 보면 위에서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돕는다 하였으니 우리는 이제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하는 사람은 이제 우리의 필요를 마구잡이로 구하는 것, 어떤 기복적인 신앙을 따라서 샤머니즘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참된 뜻이 무엇이냐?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뜻을 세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을 말하죠. 이것 역시 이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역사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이제 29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신 목적을 따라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28절까지만 말씀이 나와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고 마무리를 해도 되는데, 그렇다면 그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29절과 30절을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대로 본받게 하기 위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즉 하나님께서 예수를 닮게 하시기 위해 성도들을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의 종국의 목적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1장 5절 말씀에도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처럼 예수를 닮게 될 때 성도들은 자신이 행하는 모든 것을 통해 선을 이루게 됩니다.
성도가 예수를 본받게 되기 위해서 예정되었다는 것은 성도들의 우리의 삶의 운명이 모두 그리스도에게로 귀속되어졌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지요. 즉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하도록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목표를 예수님을 닮는 데에 두어야 한다라는 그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혹은 남은 인생 모두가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에 예수님은 얼마나 계신가. 이어서 그 29절 마지막이 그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큰 형이라는 말이죠. 우리는 이제 둘째, 그 예수님의 형제다라고 하는데 과연 우리는 그렇게 될 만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30절 말씀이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도의 생애를 인도하시는 과정, 예정하시고 소명 가운데 부르시고 의롭다 칭하시고 영화의 단계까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외적 소명, 우리가 전도하는 것을 말하죠. 그 외적 소명과 내적인 소명, 성령의 감동을 말을 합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후 신령한 몸과 마음을 지닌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영광스럽게 만들어 가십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주권과 목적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의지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실수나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이 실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에 거룩해지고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산입니다. 어떤 책에 그렇게 기록이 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고 싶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하나님은 너무나 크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 그 아들 예수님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초신 우리라면 이제 권사님이나 저나 우리는 이제 뭐 신앙생활 오래 해왔으니까 성경 전체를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삶을 우리가 이렇게 추적해 갈 수 있지만, 만약에 초신자라면 만약에 이 말조차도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가야 합니다, 이 말조차도 만약에 약간 막연하다면 사복음서에 기록되어진 그 예수님의 인생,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보면서 그 삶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저의 큰형님 닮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러더라고요. 이 28절, 9절, 30절 말씀이 어마어마한 신비라는 거예요. 신비. 하나님께서 그 목적대로 뜻하신 바대로 우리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은 사실 우리가 크게 이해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신비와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은혜가 저와 권사님에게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